에너지 전쟁 이후 오직 잿빛만이 세상을 지배하는 시대, 빛이 사라진 세상에서 선택받은 곳, 그리고 그곳을 찾아든 한 명의 침입자, 인공지능 도시 에코반의 이야기. 서기 2142년의 미래는 맑은 하늘이라곤 볼 수 없는 잿빛 세상이었습니다.
최근 델로스 출력이 점점 약해지고 있어. 대기 오염 농도를 더 높여야만 해.
에너지 전쟁 이후 살아남은 도시 에코반은 오염물질로부터 에너지를 얻고 있었는데요.
델로스 에너지가 임계점에 다다르진 않았지만 지금 비상 상황인 거 잘 알잖아.
그런데 오염물질이 고갈돼가면서 에코반은 위기에 처해 있었죠.
하지만 이러다가 폭동이라도 일어나게 되면 가스 생산이 전면적으로 멈추게 될 거예요.
폭동이 나면 마르 전 지역이 소각된다는 것을 그들도 알아. 우린 많은 에너지를 확보할 수 있지.
에코반인들은 더 많은 에너지 확보를 위해 마르인들을 몰아붙였습니다.
삼광구 상황이 안 좋습니다. 작업을 멈춰야 할 것 같습니다.
뭐라고? 작업을 멈추면 오염가스는 어디서 만들어지나?
그렇게 무리한 작업과 억압이 계속돼 왔는데요.
이러다가 죄다 죽을 것만 같습니다.
작업량도 못 채우고 장비만 잃게 생겼군. C플레이트 분리해!
부관은 마르인들이 죽든 말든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건 안 됩니다. 지금 저 아래에 사람들이 많다고요.
버러지 같은 게 이놈 의견을 물은 게 아니야.
이런 부당한 대우에 반발하는 마르인들이 생겨났고,
이게 어째 분위기가 삼삼하다. 이러다가 이거 한판 붙는 거 아니야?
에코반인들은 이를 통제하기 위해서 팽팽한 힘겨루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즈음 에코반으로 몰래 숨어 들어온 괴한이 있었습니다.
델로스 시스템. 기다려라. 탈탈 털어주마.
그는 델로스 시스템을 복사하기 위해 찾아온 거였는데요.
무슨 일이야?
경비대장인 시몬이 즉각 출동했습니다.
재밌군. 여기까지 와?
경비대원들에게 쫓겨 전시장 안으로 숨어든 괴한.
타임캡슐로 움직임이 감지된다.
그런데 그 괴한은 바로 10년 전 죽은 줄 알았던 경비대원 제이의 첫사랑 수아였습니다.
수아.
그러나 잠깐의 재회를 뒤로한 채 수아는 탈출에 성공하는데요.
10년 전 일어났던 그 사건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럼 그가 아직도 살아있다는 거요? 그 닥터 노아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수아의 침입으로 발칵 뒤집힌 에코반인들은 결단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몇 분만 더 방치했다면 메인 시스템에 접속했습니다. 반역자 닥터 노아가 주장한 대로 델로스 시스템을 포기하고 마르의 벌레들과 더러운 곳에서 같이 뒹굴 것인가, 아니면 순수한 인류의 번영을 위해 에코반을 살릴 것인가.
그러나 경비대장 시몬은 노아 박사와 침입자를 제거하는 게 먼저라고 주장하는데요.
적인 독이 될 수. 먼저 노아 박사와 침입자를 잡아내.
델로스 시스템이 이제 먹을 것이 없군 그래. 이러니까 그놈들이 점점 더 발작을 하지.
수아가 목숨을 걸고 에코반에 침입한 이유.
델로스 에너지를 방출시키면 구름이 걷힐까?
파란 하늘이 보이지.
하늘이 보이면 에코반은 어떻게 되죠?
그건 바로
놈들은 원치 않겠지만 태양 에너지를 이용해야 할 거야. 예전처럼. 에코반은 쓰레기 처리장이나 되겠지.
파란 하늘을 보고 싶어서였습니다.
그러면 이곳에선 모두 동등하게 살아갈 수 있어.
한편 죽은 줄 알았던 수아를 만나게 된 제이는 혼란스러웠는데요.
제이, 광장 지역에서 폭동이 일어났대. 그만 돌아가자.
제이가 위기에 처하자 수아는 그냥 두고 볼 수만은 없었습니다.
제이, 무슨 일이야? 제이, 응답해!
홀린 듯 수아의 뒤를 쫓아간 제이.
오랜만이야. 아, 지난번에도 봤던가.
난 그때 네가 죽은 줄 알았어. 어떻게 된 거야?
그러나 수아와 제이는 이제 적이었는데요.
돌아가라, 제이. 그리고 다시 오지 마.
시몬도 수아가 살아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네, 시몬 대장님. 틀림없습니다.
골칫덩이가 명이 길군.
수아는 어린 시절부터 시몬에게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는데요. 수아의 잘못으로 제이까지 위기에 처하자 시몬은 제이를 구하기 위해 살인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죄를 수아에게 뒤집어 씌웠죠.
수아, 넌 그때 죽었어야 했어.
그러지 않아도 조마조마한 시기에 핫도그 일당이 일을 꾸미고 있었습니다.
지금 에코반 놈들이 매일 트럭으로 뭔가 실어 나르는 거 잘 알지? 그건 우리한테 줄 선물이란 말이야.
그러나 이건 상당히 위험한 발상이었는데요.
웃기지 말고 위험한 짓들 하지 마. 넌 머릿속에 뇌는 있냐?
멍청한 것들.
수하의 엄포에도 결국 사고를 치고만 핫도그 일당.
왔다. 저거야.
어디? 그래, 걸렸어.
대대적인 총격전을 벌이며 기어이 에코반의 트럭을 탈취해왔습니다.
자네는 뭐하는 작자야? 벌레들이 여기까지 들어와서 물건을 훔쳐가는 게 말이 되나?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놈들 아지트를 파악하기 위해 미끼로 쓴 것뿐입니다.
그러나 그건 시몬의 함정이었는데요.
나 너 잡으러 왔어.
그리고 적으로 다시 만난 수하와 제이. 이들에게 한 번 더 파란 하늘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을까요? 지금 보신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씨네몽땅 채널 구독하기, 알람 설정에서 전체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씨네몽땅의 영상을 계속 만들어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